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요즘 연이어 좋은 지수가 들어오며 낚시 떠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안전수칙 준수에 더 신경을 쓰셔야 하는데요. 최근 출입 통제구역에서 낚시하다 적발된 낚시객들의 소식이 적지 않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모두의 즐거운 낚시를 위해 금지된 구역에서의 낚시는 피하시기 바라고요. 변화무쌍한 바다에서는 항상 안전을 우선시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계속해서 지수 상황 좋겠습니다. 특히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좋음 지수 이상만이 들어와 있습니다. 어떤 포인트가 입질 가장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서해안입니다. 하조도에 보통 들어왔습니다. 다른 포인트보다 수온이 약간 아쉽겠고요. 바람은 초속 팔 미터로 다소 강하겠습니다. 가거도와 상왕등도는 좋은 해황 보이니 낚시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남해안 보겠습니다. 전 포인트에서 낚시가 가능하겠습니다. 우선 거문도 보시면 어제에 이어 완벽한 조건 보이고 있어 대상어인 농어의 입질이 기대되겠고요. 욕지도 역시 파고는 영 점 이 미터로 아주 잔잔하겠고 다른 조건도 좋겠습니다. 쿨러 가득 채우는 하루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입니다. 아야진항에 유일하게 보통 들어왔습니다. 물때압이 아쉬우니 대상어를 바꿔보시면 좋겠고요. 반면 나머지 세 포인트는 매우 좋은 지수 나타나 있습니다. 대조기에 맞는 대상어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 연안 보겠습니다. 역시나 초록빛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김녕에서 불어오는 초속 팔 미터의 흔들바람 참고하시고요. 낚시객들이 많은 날엔 바람이 낚싯줄이 엉킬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